그 저희 집이 되게 오래된 집이잖아요. 여기 거실 바닥이 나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바닥 온돌이 없습니다. 보일러를 아무리 세게 틀어도 이십사 도 정도 위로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한겨울이 되면 냉동창고가 될 확률이 있다. 혹독한 제주 겨울 맞이 준비, 어, 월동 준비. 요즘 저희의 하루 일과는 애들이랑 시작하거든요. 애들 부르면은 또 올 거예요. 어? 너 뭐야? 막내가 왔어? 모모!
얘들아!
얘들아, 모모 도도! 모모 왔다. 어, 모모랑 첫째랑. 올해가 첫 번째 겨울이기 때문에 추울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도 좀 따뜻한 집을 좀 만들어 주려고 해요, 오늘은. 우리 많이 친해졌지? 코? 애들이 경계심이 되게 심해가지고 자기 몸을 절대 만지게는 안 하거든요.
우리 엊그저께 한번 목덜미 잡긴 했잖아.
<laughs> 밥 먹을 때만 잡을 수 있어요.
어.
야. 쓰레기, 아유, 내가 버리고 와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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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라. 아이고, 아이고.
아, 열받아. 아.
팥 세 개랑 슈프림 하나요. 감사합니다. 음, 아유, 죽인다. 제주도는 이렇게 집 앞에다가 쓰레기를 버리는 게 아니고 마을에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저런 재활용 센터가. 그래서 다들 자동차에다가 실어가지고 와서 재활용을 해요. 아, 제가 요즘에 낚시 스케줄이 좀 빡빡해가지고 어제도 하루 종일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오후 세 시까지 서울에서 온 친구랑 낚시하고 집에 왔는데 집안을 싹 정리해놓고 빨래 돌리고 막 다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히 얘기하더라고요. 오빠 요즘 집안일 너무 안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죄송합니다. 제가 결례를 범했습니다. 어, 오늘 조금 했어요. 밖에 나가서 남자가 갈치 잡아오고, 응? 꽃게 잡아오고, 겨울 되면은 방어 잡아다 줘, 광어 잡아다 줘, 고등어 잡아서 고등어찜 해줘. 그게 더 대단한 거거든. 아, 뜨거워. 붕어빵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오늘은 김장도 해야 되고 힘든 하루가 될 테니까 류쌤 심기 건드리지 않고 이상한 짓 안 하고 정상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Because of the slimming effect. He flew into the night and he said with a shout,
아!
어, 오다 주웠다.
Merry Christmas to all and to all.
진짜. 아.
아, 아, 어우.
조심하라고.
넌 이미 갖고 있지 않은 나의 지적 센스.
그냥 그래.
아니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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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얘 약간 말 걸면 말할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이게 이런 식으로 딱 되는 거지. 어때? 괜찮지?
그냥 그렇네.
아, 진짜. 어, 완전 괜찮구만. 뭘 그냥 그래요.
어. 아니, 괜찮네.
너 쓰지 마.
아.
오, 바로 뜨, 바로 따뜻하다.
오, 오. 음, 오.
오, 괜찮잖아. 아니, 나는 저기 침대 옆에 있잖아.
오. 어. 디자인이 막 그렇게 이쁘진 않는 것 같아.
아, 여기다 지금 놔서 그래. 아, 잠깐, 내가, 내가 무슨 생각하고 샀는지 보여줄게. 센스 있는 사람들은 딱 보여주면, 아, 이거 여기다 놓으면 예쁘겠다 하는데, 센스가 없으면은 그거를 하나하나 다 보여주고 까주고 먹여주고 해야 그때 돼서 그냥 어, 맛있다 이런다니까?
무슨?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여기가 류쌤 침대잖아.
응.
얼마나 따뜻하겠어. 좋잖아. 솔직히 괜찮지?
어, 따뜻하네.
잘 샀지?
어.
아, 솔직히 잘 샀지? 여기만을 생각하고 샀다는 거. 우리 아내가 따뜻하게 어떻게 하면 잘 수 있을까?
음. 음, 음, 음.
나는 우풍을 맞겠지만 그래도 우리 아내가 따뜻하다면 나는 태극권이다 이 새끼야.
그 나 이거 커튼 얘도 바꾸고 싶어.
어. 아, 귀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지금 다 말해. 하고 싶은 거.
어.
또 뭐 갑자기 뭐 집안일을 안 하네 뭐 어쩌네 하지 말고 지금 지금 다 말해.
아, 내가 어제 한마디 했다고 그 얘기하는 것 봐, 진짜.
I saw you since long ago.
아, 진짜.
I still remember it was so cold, and you were warm and I was some green tea. You asked me, can you lend me sugar? You grabbed the chicken bowl and shook her, and you put all the sugar right on me. And what a crash, what a crash. Fast a sudden cigarette as you sang
어, 무거라. 어? 이 옷.
아, 이거
me beautiful.
내가 프랑스 파리에서 에펠탑 앞에서 프로포즈 할 때 사줬던 단 한 번도 안 입은.
When the second we met, what a sweet coincidence.
<laughs> 한 번 입었어, 한 번.
여러분 이거 팝니다.
And the sugar were right
여러분, 천 원에
이거 혹시
next to
팔아요.
아이 그래도 양심이 있으면 한두 번은 입을 텐데 정말 대쪽같이 안 입어.
me. Decided myself. With another led me to my favorite night in here.
여기 구멍이 있어. 넣으라는 건가 봐.
아, 어, 거기다 그 되게 비싼 옷이야. 그런 게 기능성 옷이잖아.
맞아, 맞아. 기능성이요? <laughs>
<laughs> 아, 왜 그러시나?
이렇게.
자, 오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쩌나.
이거 십팔만 원 정도 주고 산, 아, 십오만 원 주고 정도 주고 산, 한 번도 밖에서 안 입은 산타클로스 복, 산타클로스 상의.
아, 갑자기. <laughs>
내가 봤을 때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에 있는 좀 젊은 상큼한 매력을 갖고 있는 여성분.
아, 나도 삼십 대의 상큼한 여자야.
아니, 좀 그건 안 맞는 것 같아.
자, 댓글로 경매 갑니다.
이거 나쁘지 않아, 오빠.
네, 가장 비싼 거 부르시는 분한테 대댓글로 해서 바로 보내드릴게요.
야, 이걸 왜 산 거야, 진짜. 아, 이거 오빠 히트텍이 여기 있다.
어, 히트텍, 어, 추워.
어.
필요해. 이거 완전 필요해.
어.
어, 히트텍 꺼내라.
히트텍 겁나 많아.
히트. 아, 히트텍 있어야 돼.
아, 이거야. 히- 히트텍이다, 이거다.
왜 이렇게 많어?
아니야.
히트텍. <laughs> 아니, 히트텍이 한 열 개 있어. 저 여러분 히트텍 팝니다. 우리 외국 나가서 아 추워 어떡해 어떡해 히트텍 오빠 히트텍 해가지고 사고 갖고 오고, 외국 안 챙겨갔다가 또 사고 또 사고.
어. 어.
패딩인갑다. 아, 써있네.
어.
패딩. 드디어 패딩 꺼냈다.
오. 아, 걔 그렇게 보관했으면 안 되는데.
왜? 아이씨.
<laughs> 예뻐?
<laughs> 소련 여자.
어.
어. 장갑이 나오네. 오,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저, 저, 저. 아니, 저 봐봐. 저, 와, 나 이거 어디 갔나 했네. 잘 어울리니까 쓰고 다니는 거예요.
멍든 엄지.
어때요?
시퍼렇게 멍이 들었어.
먹는 엄지? 아, 이것도 있네. 체결을 딱 해가지고 다리에도 체결하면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아, 진짜 싫어.
그래서 이렇게 스키 타다가 넘어져도 어? 하나도 안 아프네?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세트로 무릎 보호대 같이 나갑니다.
어.
이제 애들이 자전거 배우거나 막 롤러 스케이트 이런 거 배우잖아.
어.
무릎으로 그래서 아, 아니요, 안 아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 거. 무료 나눔 해드릴게요.
어. 어떤 분에게 드릴 거예요?
사연을 받을게요.
아, 사연.
댓글로. 나는 이래 이래서 주고 싶다.
어.
이거 한 번도 안 사용한 거예요. 네, 이렇게 세트.
누가 댓글 남기실까?
<laughs> 보여줘. 아니, 비싸요.
어, 아, 아, 그랬어?
생각보다 비싸요. 네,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 왜 그래, 진짜. 왜 그런 거 왜
자, 새로운 주인을 만나렴. 아, 들어가. 아, 들어가라고. 여기에 이렇게 문을 이렇게, 그치?
어, 응, 어,
두 개 해. 근데 문을 아예 떼내버리면 바람이, 찬바람이 막 들어가잖아. 아니면은 문을 떼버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어.
근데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잘 될지 모르겠어.
음. 뭔가 그 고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려면.
고리? 무슨 고리?
동그랗게 고리 해가지고 탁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laughs>
고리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고리가 뭐야?
그래서 이 위에다가 고리를 이렇게 딱 걸면 얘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전혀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오빠는 좀, 얘가 좀.
아니, <laughs> 그러니까 말만 하지 말고 해보라고.
아, 이런 고리 있잖아.
고리가 뭐야?
이런 고리.
어, 어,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뚫어서 이 위에랑 여기랑 이렇게 딱 맞물리게 하는 거지.
음. 와, 진짜 모르겠어.
그러니까 오빠 머리가.
아니, 어떻게 한다는 거지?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나요?
과연 어떻게 할 생각일까? 큰 웃음 줄 것 같은데 왠지. <laughs> 이게 설계도 그리는 것 자체가 지금 바닥이 떴어.
뭐가 떴어?
지금 바닥이 이만큼 뜬 거 아니야?
아이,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어, 그래. 그 정도는 알겠지. 창문을 만들 생각이야?
이렇게 뚫어서 여기다 이제 고리를 하겠다는 거야.
음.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냐고, 고양이가.
왜 못 들어가냐고.
점프를 해가지고 그럼 들어가야 돼. 서커스를 해야 돼.
오빠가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 바닥에 뭘 깔아줄 거 아니야. 이 정도는 들어가야지. 그럼 여기다 하라고?
난 그럴라 그랬지.
그러니까 오빠랑 나랑은 이, 여기 다른 거야.
아, 근데 아, 아 근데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려 그랬거든.
<laughs> 어.
근데 옷이 이만큼 깔리니까 문을 열리면 이렇게 눈 쌓인 것처럼 이렇게 돼 있겠구나.
그래.
아, 이거는 맞, 맞다, 네 말이.
<laughs> 이제야 이해가 되셨어요?
<laughs> 이해는 됐는데 어려울 것 같아.
어.
진짜 오늘 이거 제대로 만약에 못 만들잖아요.
어.
평생 제가 놀릴 거니까.
<laughs>
평생 내가 놀릴 거니까.
이 모양보다 더 작게 만들어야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아, 그러네. 우와. 오! 처음으로 머리 썼어. <laughs> 아까 전에 나한테 진지하게 자를 때 좀 작게 잘라달라고 했으면 됐잖아요.
아니지. 이 모양, 이 문보단 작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전에 내가 자를 때 문보다 작게 잘랐으면 됐잖아요.
뭐라는 거야?
구멍 어떻게 뚫어요, 얘를? 송곳이 없어요.
그러면 저거 가져오세요. 저걸로 되지 않을까?
아, 이걸로, 어, 이걸로 하면 되겠는데?
어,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머리를 좀 쓰세요.
아, 이걸로 하면 되겠다.
<laughs> 싫어 그랬어 방금.
머리가, 머리가 빠간데 어떻게 머리를 써요? 빠가살인데, 머리가. 자, 들어갑니다.
아, 근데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왜요, 또?
<laughs> 아니, 이거, 아, 이거, 이거 뭐야.
아, 언제 만들 거예요?
얘 높이를 잘.
아, 그러니까 얘부터 기준을 얘로 잡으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됐어요.
<laughs> 음.
어.
오.
우와.
오, 그렇지.
오, 대박이다.
<laughs> 왜 이렇게 바보 같아요.
이게 높이가 달라요, 근데.
<laughs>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제가 일부러 간격을 얘를 더 낮게 했잖아요.
얘가 더 큰데요. <laughs>
두 개를 바꿔서 끼면 되잖아요.
아, 진짜 초딩.
아, 너무 팔 아프고 이게 저기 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옆에서 주둥아리만 나불나불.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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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우와, 우와.
어, 빨래가 다 됐네?
<laughs> 왜, 아, 왜 그래, 진짜.
건조기 돌려야 돼. 아, 집안일 열심히 하기로 했어.
<laughs> 아, 어제 진짜 너무 안 하길래 한마디 했거든요. 어.
아, 근데 진짜 잘하긴 했다. 모모.
로로는 왜 뭐 안 써? 로로 먼저 써야지.
아, 아.
<laughs> 아우, 아주 양 모모, 모모 사랑.
로도 끝.
아, 내가 한 건데.
오케이.
오빠, 근데 나 진짜 똑똑하긴 하지.
응. 이거?
어.
아, 근데 나도 생각하고 있었어. 솔직히. 아, 진짜로. 나도 원래 번호키 달라 그랬어. 너가 어디까지 생각을 할 수 있나, 어디까지 사고를 할 수 있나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야. 근데 고리가 최선이겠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아, 그럼 고리로 가자.
그럼 양이들이 번호키 누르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문인식이야. 지문인식. 이렇게 대면 열려. 근데 하나 만들었을 때는 좀 어려웠는데 금방이다.
어.
딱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알아버리니까.
아, 그래? 응.
진짜 들어와서 살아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다.
어.
도도 일로 와. 도도 일로 와. 아, 피곤해.
나도.
일을 내가 다 해가지고. 왜 피곤해?
아, 나도 피곤하지.
아, 혓바닥. 김장할 줄 알아?
아, 좀 찾아보긴 했는데 어렵더라.
요즘 엠지 방식으로 김장 한번 해봐야겠다. 우리가 저 김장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김장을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그게 되게 어렵잖아. 근데 우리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렇죠. 김장이 처음이면 조금 막막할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과정을 따라가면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점점 손맛도 늘고 결국에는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해보면 분명히 재미도 있고 그 과정에서 얻는 배움도 많을 거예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그 김장이 필요한데 그 준비물이 뭘까?
배추, 고춧가루, 마늘, 생강, 젓갈, 소금, 그리고 다양한 채소들이 있어요.
너 틀렸어. 배추가 아니고 절인 배추가 있어야 돼. 소금에 절인 배추. 맞지?
아, 맞아요. 소금에 절인 배추가 기본이죠.
그 제주도에서 갈치김치라는 거 들어봤어?
음, 들어봤지. 제주도의 갈치김치는 보통 신선한 갈치와 양념을 넣어서 만드는 독특한 김치인데 맛도 깊고 정말 특별하다고 알려져 있어.
내 와이프가 갈치나 이런 생선을 싫어해. 근데 내가 뭐라고 말하면 와이프가 오케이를 할까?
아하, 그럴 때는 맛있게 조리한 갈치김치가 얼마나 특별하고 건강에도 좋다는 점을 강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갈치의 담백한 맛과 어, 영양가를 강조하면서 한번 맛보면 의외로 맛있다고 설득해보는 거죠.
혹시 하나로마트 주제가 알아?
어서 오세요. 빨리 와요. 언제나 우리의 하나로마트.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함께 즐겁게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청양고추 오빠. 우리는 매콤 부부니까 정말 이렇게 넣어? 이렇게? <laughs> 얘가 일 점 오 킬로그램다.
어, 좋다. 삼천사백 원.
칠갑 괜찮아.
김장하는 날은 수육 먹는 날이니까 수육을 같이 살 겁니다. 여러분, 저의 최애 초장, 실장님 회초장, 이 제일 맛있어요. 저는 갈치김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갈치를 사야 됩니다. 만 육천팔백 원. 아, 김장하다가 이거 돈 다 쓰겠네. 오늘 수육은 초간단 수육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얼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자, 한번 해보자. 이거 어제 다이소에서 샀어. 오빠 쿠팡은 칠천 원인데 다이소는 오천 원이더라고.
아, 진짜?
오, 괜찮다.
아, 근데 열 포기 하기에는 좀 너무 크다.
그래도.
그래도 기분 낼게요. 첫 김장이니까. 수육을 이제 삶아야 되는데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를 삶거든요. 그 이상 삶으면 뻑뻑해져서 맛이 없습니다. 진짜 누가 해도 인정받을 수 있는 수육 레시피. 근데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오늘의 포인트는 또 콜라입니다. 콜라. 제로로 하면 안 돼요. 그냥 콜라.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은 무조건 인정받아요. 자, 고기는 내가 좀 요즘 돈 좀 번다 하면 오겹살로 가면 되고, 삼겹살이나 지갑이 좀 힘들다 하면 앞다리살 한 칠백 그램 정도면 둘이 충분히 먹, 먹습니다. 저희는 둘 다 넣을게요. 요 물 양은 고기가 이렇게 잠기면 돼요. 고기가 안 잠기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는 되게 뻣뻣해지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냥 한 사십 분 하면 끝이에요. 그냥 요리가 끝. 거의 라면 끓이는 수준이에요. 하지만 맛은 어마어마하다는 거. 자, 이렇게 점점 김장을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따뜻하구나 너네.
애들이 불멍을 하고 있네. 모모 불멍하고 있어.
따뜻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일단 오빠는 무를 채를 썰어줘. 그리고 나는 양념장을 만들게. 어.
오, 잘한다.
자, 이렇게 해봐.
오케이.
점점 말이 없어지는데? 뭐 하는 거야? 아, 김치 만드는 게 쉽지 않구나. 엄마가 맨날 김치 해주니까 이거 고마운 줄도 모르고 그냥. 자, 저는 갈치김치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왜 말 안 해?
갈치를요, 뼈채 썰어야 된대요. 제가 알아봤어요, 다 사실은. 근데 이게 삼십 일 후부터 먹을 수 있대요. 그러면 뼈가 야들야들해져서 전혀 그 뼈의 느낌이 안 느껴진다고 합니다. 근데 갈치의 깊은 맛이랑 어우러져서 진짜 한 번 먹으면 잊지 못하는 맛이래요. 그대로 넣어줘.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회무침이에요. 회무침. 배추 사이에 회무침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거 맛 없겠습니까? 자, 요게 갈치김치 소, 요게 일반 김치입니다. 야, 기가 막히다.
응. 이거 아까우니까.
아, 기가 막힌다.
응.
어? 다 넣으면 안 되지. 여기도 넣어야지.
아,
어. 아니, 아씨.
아.
아, 한 번만 더. 아니요, 너무, 아. 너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고 있잖아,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아, 한 번 치는 거야, 이렇게?
어.
한 번 이렇게 탁, 이렇게? <laughs> 아, 느낌만 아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사이사이에 넣는 거잖아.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지?
어.
이렇게 하는구나.
어. 재밌다.
음, 그니까, 아니, 이게 김장이 힘들긴 한데, 이렇게 하면서 또 고기도 이렇게 하-, 올려가지고 수육도 같이 먹고, 그래서 대화도 좀 하고, 어, 좋은, 좋은 것 같은데?
어. 어. 어, 좀 뿌듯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우와, 어, 비주얼 나온다. 우와, 우와, 신기해, 신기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토닥토닥 해줘야 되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탁.
<laughs> 그래서 딱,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맞아. 그렇게 해서 통에다 넣는데, 원래?
어, 맞아. 아, 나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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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뜨거. 어, 뜨거.
와, 와, 맛있어 보여.
어, 뜨거, 뜨거, 뜨거. 근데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하나 딱 따가지고. 응?
어, 맞아.
이야.
우와.
어때? 류쌤이 만든 첫 김치.
음!
아,
오, 살얼음 동동.
네, 딱 살짝 얼었어, 막걸리가. 아, 좋다.
아우, 와.
으.
음, 먹는 거야.
어우, 씨, 이거 어떻게 이거.
와,
자, 굴김치 빠질 수 없지.
물김치.
그래서 바로 무쳐.
어.
그렇지.
우와.
와. <laughs> 굴 큰 놈으로 하나. 큰 놈으로 하나 해서 고기 하나 이렇게 딱 넣고 딱 감싸고. 아, 감사합니다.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아, 김치 만들어주신 조상님한테.
<laughs>
음.
어?
누구세요?
왔어?
나요.
누구세요?
어서 오세요.
어, 오세요. 오, 왜 이렇게 멋있게 왔어?
뭐야, 왜 이렇게 또 멋있게 하고 왔어? 댄디 보이네?
너네 김장이라는 거 해봤니?
그래?
저 매년 하거든요?
아, 맞아.
뻥치.
하리 하리 김장훈?
우리는 처음 해봤거든, 둘 다.
어.
아, 이건 이거 반나절이면 하지.
아, 진짜? 나 죽겠는데?
저 백, 저희 집 백 포기씩 해요.
하리 하리 김장훈?
왜 그래, 진짜.
왜 이러는 거야? 하고 요거 뭐야, 김치 선물 미리 줘.
어.
응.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왜?
아니야, 먹어봐.
아, 왜?
아, 청결하게 했어.
아, 완전.
아니요, 발 만진 손으로 김치를 잘 안 먹어요.
아니, 나 진짜 아니라니까. 아, 진짜 먹어.
아니, 저 김치를 안 먹어요.
아, 진짜 먹일 거야.
아니, 김치를 잘 안 먹어요.
아니야, 아니야, 먹어야 돼. 넌 먹어야 돼.
먹일 먹일 거야래.
넌 먹어야 돼.
아니, 저 김치를 안 먹어요.
아니, 너 먹어야 돼. 진짜 먹어야 돼.
그 다, 아, 음.
이게 갈치김치라고 지금 이게 다 갈치야.
아, 갈치 갈아가지고 다져가지고.
아니, 아니야. 다져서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잘라, 이렇게.
오, 저도 들어본 적은 있어요. 근데 먹어본 적은 없어요.
그래?
어.
아, 진짜? 아니, 이건 먹어야 돼. 꼭 먹어야 돼. 제주 살면.
이게?
너도 어디 가서 제주 도민이라고 하지 마. 어, 이거 우리 거, 이거 지금 먹을 거, 친구들 나눠줄 거.
응, 어, 어,
아, 수고했다. 첫 김장인데 그래도 잘했다.
어,
수육이랑 또 썰어가지고 먹자.
어.
내가 어릴 때 내 친구네 아빠 중에 어부 아빠들이 있었어.
어,
근데 그 집에 가면 항상 나는 냄새가 있거든.
어.
약간 그 생, 생선 비
그 냄새가 나?
어부 냄새?
생선 비린내와 약간 그런 미끼 냄새 약간 그런 이제 섞여 있는.
어부의 집 냄새가 나?
그래.
농담하지 마, 진짜.
아, 근데 여기 왔는데 저기 형 낚싯대 있는 데 갔거든?
어,
그 우리 친구 아빠네 냄새가 나.
나지.
아, 사람들 믿어.
어머, 어떡해, 얘네 흥분했어.
아니, 근데 고기는 못, 못 넣는데 그게 어부라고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아니, 사람들 믿어. 냄새 안 나잖아.
김치 그냥 한 입에 먹어도 괜찮겠지?
그럼.
아니, 너무 많다, 그거는. 좀 잘라 먹어.
그래도 노력해서 만들었는데 한 입에 이걸 먹어가지고 딱 느껴보고 싶은 그런.
아, 한번 먹어봐봐. 류쌤이 그 양념하고 다 한 거야?
음, 맛있다.
섬세하게 한번 얘기해봐.
음, 뭐랄까.
<laughs> 씨, 기분 나빠.
아, 평가하지 마.
<laughs>
갑자기.
아, 기분 나빠.
뭐야 이거? 배추도 직접 절였어?
그치. 직접 다 절인 거지.
오,
진짜 잘 절였다 이거.
어, 잘, 잘, 잘 절였어?
어,
류아가 다 했어.
너무 맛있다.
어. 그래?
아, 절이는 게 진짜 어려울 텐데.
진짜? 맛있어?
아, 그래?
골고루 이렇게 간이 골고루 잘 배이게 하는 게
어.
어.
어려운.
완전 깔끔하다.
맛있어?
젓갈 맛이 엄청 많이 나지 않는데?
어, 그래.
맛있어?
맛있어. 어, 엄청 깔끔하고 맛있어요.
어, 괜찮아? 그래도 애들이 계속 연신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먹어.
어. 오. 나 근데 진짜로 안 먹어도 배부르다.
많이 먹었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배부른 거야. 아까부터 계속 먹었어. 뭘 또 물 안 먹어도 배불러. 두 분 또 친구분들이 또 오신다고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김장김치랑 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겨울 준비 잘 하시고 몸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김장 화이팅!
화이팅!
싸우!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조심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셔.
Peace out.
비싸우.
바이바이.
오늘 둘은 kiss out.
아, 어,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니야?